이준석 후보가 ESS 자체가 화재 사고가 빈번하기 때문에 어쩌면 지역별로 혐오 시설 또는 기피 시설이 될 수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라고 발언했는데 데이터 센터마다 ESS 장치를 두고 전력 공급을 유지하는데요. 화재가 한번 크게 났던 적이 있죠. 자주 난다면 매일같이 뉴스에 나와야겠지만 지금 서울 시내 곳곳에 있는 ESS 장치들은 잘 돌아가고 있는데 이걸 혐오 시설로 규정해서 ESS를 써야 되는 데이터 센터 자체를 완전히 혐오 시설로 좀 오인하게 만드는 것은 아닌가. 이준석 후보의 발언이 좀 경솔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예전에 이제 3원계 배터리 같은 경우에 ESS 같은 경우는 화재 위험이 컸기 때문에 그러니까 완전히 충전하는 걸 제한하는 기준도 이미 두고 있었는데, 더 놀라운 것은 이미 화재 위험도 낮고 저렴한 LFP 배터리가 개발이 돼서 국내도 개발을 완료해서 양산 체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준석 후보가 최근에 중국 소식을 못 보신 것 같은데, 중국은 배터리가 이제 완전히 고밀도로 해도 절대 화재가 나지 않도록 하는 국가 기준을 마련했고, 거기에 맞춰서 CATL, 중국의 큰 배터리 회사죠. 신제품을 내놓았는데 유리, 모래 이런 원재료가 되는 규소를 가지고 배터리 충전하는 기술들을 만들어서 화재로부터 안전한 기술들이 이미 확보가 되어서 표준점을 하나씩 잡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최신 글로벌 사례들에 대한 수집이 좀 이준석 후보 부족했던 것이 아닌가.